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상당히 어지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하며 시작을 하고 말았지만 결국 장 막판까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나스닥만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며 강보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나머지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영 점 팔칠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칠공 퍼센트로 나스닥에 비해서 큰 폭으로 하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여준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미국 증시는 피피아이를 포함한 각종 호재거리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하며 시작했습니다. 유럽발 악재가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했는데요. 스위스의 이 대 은행 중 하나이자 백칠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크레딧 스위스의 유동성 위기가 발생하면서 유럽발 은행 파산 공포가 확산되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의 지난해 사 분기 기준 자산 규모는 오천칠백오십억 달러로 최근 파산했던 실리콘밸리 은행의 네 배 이상이 됩니다. 크레딧 스위스의 위기는 최대 주주인 알쿠다이리 사우디 국립은행 회장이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크레딧 스위스의 추가 지분을 더 이상 늘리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것으로 시작됐는데요. 현재 사우디 국립은행은 크레딧 스위스의 지분의 구 점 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 상황에 추가 지분을 보유하게 된다면 각종 규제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따로 추가 지분을 매수하지 않겠다고 하는데요. 그 말은 추가적인 지분을 더 사들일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할 생각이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 말로 인해서 크레딧 스위스의 주가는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폭락을 하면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이 사건 하나만으로 미국 증시가 이렇게 출렁일 리는 없겠죠. 실제로 크레딧 스위스는 작년에도 이미 재무 건전성 악화라는 치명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작년 일 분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는 영업이익이 순수익을 기록했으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마이너스 십육 점 오억 프랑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일 년 손실의 네 배 이상인 마이너스 칠십이 점 구억 프랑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동시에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까지는 그나마 자금이 백구십이억 프랑까지 유입되었었으나 이 분기부터는 자금이 유출되기 시작했고 작년 사 분기에는 천백오억 프랑의 자금이 유출되면서 큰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파산의 위험이 사실상 코앞에 다가와 있는 상태에서 오늘 사우디 국립은행의 추가 지분 매수가 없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사우디 국립은행도 이 사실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위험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는 없다는 것을 확실히 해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유럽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고 미국까지 그 공포가 전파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장이 줄줄 흘러내리진 않을까 하는 우려가 시장을 지배했으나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스위스 정부에서 움직였습니다. 미국에서 최근 줄도산한 은행들에 비해서 크레딧 스위스는 미국에서 최근 발생했던 줄도산한 은행들에 비해서 비교도 안 되는 규모의 은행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급하게 움직인 것으로 스위스 정부는 필요하다면 크레딧 스위스에 유동성을 제공하겠다고 나선 상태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크레딧 스위스는 사십 대 글로벌 시스템에 속해 있는 중요한 은행인데요. 해당 은행에 문제가 생길 경우 글로벌 시스템 리스크가 되며 금융위기를 키우고 글로벌 경제에 위협이 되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실리콘밸리와 같은 지역은행과는 비교도 못할 정도의 은행이라는 말이 되고 이걸 그대로 놔뒀다가는 정말 스위스발 금융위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크레딧 스위스가 파산을 하게 된다면 미국의 모건 스탠리가 파산하는 정도의 위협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어제는 큰 폭으로 상승해줬던 미국의 은행주들이 오늘은 또다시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다음 파산의 위험성이 가장 큰 것으로 지목되고 있는 First Republic 은행은 저번 주에 육십 퍼센트 폭락을 하고 다시 이십칠 퍼센트 반등을 하더니 오늘은 또 이십일 퍼센트나 폭락하면서 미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장중에 스위스 정부가 움직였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부터 시장은 매수세가 회복되면서 추가 하락을 막아준 상태입니다. 장 시작 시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이만한 규모의 은행이 파산할지도 모른다는 소식에 비해서 주가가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은 오늘 발표된 여러 가지 경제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줬기 때문입니다. 어제 무난하면서도 약간의 리스크를 남겨두었던 씨피아이에 이어서 오늘은 피피아이, 소매 판매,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등이 발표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피피아이 지수를 먼저 살펴보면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헤드라인과 근원지표 모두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한 수치는 사 점 육 퍼센트가 나오면서 시장 전망치인 오 점 사 퍼센트보다 훨씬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원 피피아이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시장 전망치 오 점 이 퍼센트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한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상당히 크게 잠재워 주었습니다. 전월 대비 소매 판매 지수는 일월 달에 갑작스럽게 따뜻했던 날씨로 인해서 삼 점 영 퍼센트라는 큰 수치의 폭등을 보여줬으나 다시 하락세로 접어들면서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도 다시 큰 폭의 하락을 보이면서 예측치였던 마이너스 팔보다 세 배 이상 큰 마이너스 이십사 점 육이 나오면서 미국이 다시 경기 수축 국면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저번 주말까지만 해도 문제로 제기되고 있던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우려는 이제 잠잠해지고 있습니다. 은행을 위해서 베이비 스텝을 밟거나 금리 동결을 하자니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할 것 같고, 과감하게 금리를 올리자니 당시에 벌어지고 있는 은행의 줄도산 리스크를 더 키우는 꼴이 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이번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를 포함한 각종 경제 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이 이제는 큰 폭으로 둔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해결해야 하는 것은 금융기관을 통한 위협을 잠재우는 것 하나가 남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있을 금리 인상 예측치를 보면 베이비 스텝이 약 칠십 퍼센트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 인상 예측표로 시장의 흐름을 살펴봤을 때는 올해는 오 점 영 퍼센트가 최고 금리가 되고 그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금리를 낮춰가면서 올해 말에는 무려 사 점 영 퍼센트까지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치 올해 일월 달에 시장이 행복회로를 돌리면서 주가를 상승시켰던 그 모습과 거의 비슷한 상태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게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 넘어 산이라고 인플레이션이 적당히 잡히는 모습을 보여서 기대를 하고 있던 찰나에 이런 금융기관들의 파산 문제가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와중에 스위스 중앙은행에서 최대 칠십조 원까지 크레딧 스위스에 대출을 해주겠다며 위기를 진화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으로 인해서 나스닥 선물시장도 약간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선 당장 급한 불을 끈 것 같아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또다시 유동성 대환장 파티가 벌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최근 일주일간 너무 큰 일들이 순식간에 벌어지고 그에 대한 대응을 미국 정부나 스위스 정부가 빠르게 하면서 무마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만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걱정하는 것에 비해서 세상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며 실제로 잘 해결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미국 증시는 절대로 우상향하지 못했을 겁니다. 일반 개미로서 어차피 시장 걱정을 해봐야 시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단 일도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것은 하등 쓸모가 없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대응책을 강구하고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는 모르나 그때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시장은 시장이 흘러가는 대로 놔두시고 여러분은 그 흐름에 몸을 맡기고 여러분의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간식 멤버십의 수정님과 세미블리님께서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 분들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통해서 주기적인 제 계좌 공유, 실시간 방송, 여러 소식들을 추가적으로 보실 수 있으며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제가 사용하는 유료 정보들을 공유해 드릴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을 보는데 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미국 주식 장기 투자 멘탈 지킴이를 자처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장기 투자를 후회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